안녕하세요. LG가전설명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LGE.COM 공식 홈페이지 회원가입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우선 가장 먼저 사이트에 접속해야겠죠? 포털 사이트에 LG전자를 검색하면 이렇게 상단에 바로 사이트 주소가 나옵니다. 클릭해서 들어가 주세요. 홈페이지를 보면 가장 먼저 보이는 건 프로모션이나 제품 이미지가 크게 보이고 상단에는 제품, 서비스, 구독, 혜택 등등 유형별로 탭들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회원가입에 필요한 부분은 오른쪽 상단의 사람 모양 아이콘을 확인해 주시면 되는데요. 마우스 화살표를 아이콘에 올려두면 하단 카테고리가 나옵니다. 회원가입을 클릭해 주세요. 가장 먼저 본인 인증을 진행해야 하는데요. 휴대폰 인증과 아이핀 인증을 통해 인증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휴대폰 인증으로 해보겠습니다. 약관 동의에 관한 창이 하나 나오는데 왼쪽에 필수라고 적혀있는 부분은 꼭 동의를 해주셔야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선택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부분은 필요에 따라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관을 잘 읽어보신 후 V 표시가 있는 부분을 체크해 주신 후 동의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다음으로 휴대폰 인증을 위해 사용하고 계시는 휴대폰의 통신사를 선택해 줍니다. 요즘 알뜰폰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알뜰폰은 따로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통신사 클릭 후 오른쪽에는 휴대폰 번호를 숫자만 입력해 주세요. 또 아래에 본인 확인 서비스 이용 약관을 잘 읽어보신 후 동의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필수라고 적혀 있으니 꼭 동의를 해주셔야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겠죠? 다음으로 로그인할 때 사용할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비밀번호는 영어 대문자, 영어 소문자, 숫자, 특수문자 이렇게 4가지 종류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중에서 3가지 이상을 조합해서 8자리 이상 작성하셔야 합니다. 혹은 10자리 이상 2가지로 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조건 충족 여부는 비밀번호 칸 아래에 초록색으로 가능 여부를 표시해주니 잘 확인해주세요. 오른쪽에 눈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면 내가 어떤 패스워드를 입력했는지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비밀번호까지 설정했다면 아래에 이름, 생년월일을 입력해줍니다. 적어놓은 칸에 오른쪽 V 표시가 초록색으로 모두 만족한다면 하단에 인증번호 발송을 클릭해줍니다. 이렇게 인증번호 칸이 하나 더 생겼죠. 휴대폰으로 인증 문자가 하나 올 건데요. 문자에 적힌 숫자를 인증번호 칸에 입력하시면 됩니다. 인증번호 입력 후 다음 버튼 클릭.
그러면 이렇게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 회원가입한 계정으로 MY LG ID와 연결하게 되면 다양한 LG그룹 계열사로 로그인할 수 있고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필요하지 않다면 하단에 나중에 하기 글씨를 클릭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연동까지 진행해 보겠습니다. 연결하기 버튼 클릭, 필수 항목인 약관을 읽어보신 후 체크, 이후 확인 클릭. 약관 동의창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필수는 반드시 체크, 선택은 사용 여부에 따라 선택해서 체크해 줍니다. 체크 후 다음 선택. 아이디는 휴대폰 번호로 입력이 되고요. 비밀번호는 별도로 설정 후 다음 클릭. 연결 완료 표시가 생겼다면 연동은 끝입니다. 간단하죠? 로그인까지 해볼까요? 홈페이지에서 오른쪽 상단의 사람 모양 아이콘에 마우스 화살표를 대시면 카테고리가 보입니다. 로그인 선택, 아이디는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 주시고 비밀번호는 두 가지 조합, 세 가지 조합 이렇게 설명하면서 설정했던 비밀번호 기억나시죠? 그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로그인해 주시거나 MY LG ID 연동이 되어 있다면 하단에 별도 로그인 버튼을 눌러서 별도로 설정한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로그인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회원가입까지 완료해보았는데요. 공식 홈페이지에서 진행하는 다양한 프로모션이나 이벤트들을 다양하게 활용하려면 회원가입은 필수이니 영상을 참조해서 회원가입하시고 마음껏 혜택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